앞선 품질과 기술력, 창의적인 생각과 도전 정신, 지칠 줄 모르는 대성중공업의 도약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대성산업기계란 이름으로 그 역사적인 출발을 한 대성중공업은 깨어있는 정신과 튼튼한 재무구조, 끊임없는 도전과 탁월한 기술 개발, 그리고 임직원의 헌신적인 열정과 노력이 원동력이 되어 꾸준한 발전을 거듭한 결과 최고의 품질과 환경 경영을 인정받아 아이에스오 구천일, 만 사천일, 만 팔천일 및 아스메 스탬프 인증 S, U, 유투를 획득하였습니다. 또한 이천팔 년 천만 불 수출탑 수상, 엔지니어링상 수상, 그리고 국무총리상을 수상하는 등 명실상부한 국내 최고의 기업으로 성장하였습니다. 대성중공업은 크레인, 플랜트, 블럭, 도장 등 다양한 분야에서 그 품질과 서비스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경기도 용인시에 엔지니어링 사무실이 위치해 있고 경기도 평택시 포승공단에 본사를 두고 있는 대성중공업은 최첨단 설비를 갖춰 고품질의 크레인과 호이스트, 산업 플랜트 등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속적인 기술 연구 개발로 중량물을 뒤집거나 임의의 각도로 회전시키는 중량물 회전 장치를 국내 최초로 개발, 오버헤드 크레인과 턴오버 크레인에 적용하여 크레인계의 새로운 장을 열었습니다. 품질 제일주의라는 경영 방침 아래 제품의 안전과 최적화를 위해 공정별 철저한 품질 관리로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 실시한 설계 성능검사에서 불합격률 제로, 대성중공업이라는 이름의 신뢰도가 높아가듯 매년 매출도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성중공업은 글로벌 기업으로 나아갑니다. 영암 대불산업단지에 위치한 자회사인 디에스중공업은 사만 평 부지에 길이 이백칠십 미터, 폭 오십 미터의 선박 및 플랜트 제조, 설비 공장 네 동과 환기시설과 건조 장비를 갖춘 국내 최대 규모의 도장 공장까지 국내 조선소 못지않은 수준의 설비를 완비하여 세계적인 기업으로서 그 면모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로써 옥외에서 이루어지던 도장 공정을 옥내로 옮겨와 비와 눈 등의 제약이 없어져 납기를 십 퍼센트 이상 줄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 대성중공업은 소, 중, 대형 크레인 및 특수 크레인, 항만 크레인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종류의 크레인을 최고의 기술력으로 설계, 제작, 납품하고 있으며 대성중공업의 자랑인 삼백 톤 겐트리 크레인으로 이천 톤에서 삼천 톤 규모의 대형 블록을 생산, 대성의 기술력인 턴오버 크레인을 사용하여 대형 블록 철판의 용접 및 조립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로 인해 최상의 품질 및 납기 준수로 고객의 신의를 지키고 있어 당사를 찾았던 많은 고객들이 현재까지도 꾸준히 파트너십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고를 목표로 대성중공업은 크레인, 블럭, 플랜트 제품을 생산하고 있으며 더 나아가 플랜트 사업 영역을 확장하여 원재료에 선아적하는 stackery 크레이머 및 원료 저장 설비, 광산 설비, 제철 제강 설비, 발전 설비용 석탄 운반 설비, C플랜트의 해양 철 구조물 및 모듈 등을 생산 납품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기술 연구와 과감한 투자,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대성이 만든 제품은 세계 최고라는 그 가치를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 더불어 경쟁력 있는 플랜트 업체로 도약하기 위해 디에스 엔지니어링을 설립하여 고부가가치를 실현, 내실 있는 기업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성중공업은 구십사 년도 용접기 한 대와 화물차 한 대를 가지고 창업을 하였습니다. 구십구 년도에 첫 공장을 짓기 시작하여 평택공장과 목포공장을 준공하게 이르렀습니다. 이미 크레인 시장에서는 국내 시장을 석권한 상태입니다. 평택공장은 플랜트와 해양 플랜트를 수출을 하는 기업으로 육성하기에 있어서 서울에 엔지니어링 회사까지 설립해 놓은 상태입니다. 저희 임직원들은 앞선 기술력을 바탕으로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도약하는 대성중공업이 되겠습니다.
대성중공업은 일하기 좋은 환경과 복지를 통해 행복한 일터, 함께하는 대성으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기업으로서의 사회적 책임을 다한다는 일념으로 경영에서 얻은 수익금 일부를 기부, 이웃과 행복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언제나 깨어있는 시선과 개척정신으로 꿈을 실현하는 기업, 고객의 믿음과 신뢰가 최우선이 되는 기업. 대성중공업의 가치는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이어집니다. 세계를 들어올리겠습니다. 대성중공업.